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이렇게 딱 했는데 갑자기 하라메 공개 안 됐어. 그러면은 진짜로? 공개됐잖아. 됐, 됐잖아. <laughs> 아, 그치? 하라메 나, 어? 아니, 그치? 진짜 나 깜짝 놀랐네. 아, 나 된 거를 봤는데, 분명 된 걸 봐, 봐가지고 틀었는데도 이게 다들, 어? 어? 막 이러니까 이게 무서워지네, 아주. 나왔다고요. 나왔다고. 이미 벌써 카톡이 왔었어야 돼. 그리고 안 나왔는데 어떻게 이거를 알아, 몬스터를. 바보.